뭐 택시에 주죠.
아유, 아저씨 택시보다 일일구로 가야 병원에서 빨리 해요. 뭐 시원한 물이라도 좀 드릴까?
어.
지금은 아저씨가 저기 하셨어.
쓰러졌어.
그래갖고 지금 일일구 불렀어.
일일구 불렀어요. 어, 여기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니.
물 안 드셔도 되겠어? 야, 잠깐만. 너 어디 가는 거야? 넌 내 손에나 있어. 내 껴봐 저러기야. 머리 깎으러? 야, 갔다 와. 커피 한 잔 마시게. 여기 있을게. 여기 앉아, 저기.
오늘 엄청 더워.
아저씨, 이리 가세요. 일일구 오지 마세요. 아니야, 다 일로 올 거야. 일로 올 거야.
가만, 어, 차 올 거예요, 차 와.
일로 올 거야.
어, 차 오면 타.
어, 의사한테 여기 다 얘기를 하세요.
이렇게 짐 들어줘.
이 아저씨가 아프셔서 병원을 가려고 아마 준비해 갖고 오셨나 봐요.
예, 병, 응, 병원에.
예, 입원하려고. 근데 택시도 안 오고 막 힘드네요, 아저씨네.
응, 쓰러져. 어, 요 아저씨요.
우리가 옆에서 연락을 해드렸어요.
아저씨요. 응.
예, 이렇게 못 서셔.
응.
그래서 우리가 그냥 해드린 거예요. 예. 병원으로.